뭐 하십니까?
어? 오늘 제대로 하는 것 같아?
응,
아, 처음 칭찬 듣는 거야?
응.
깨끗하게
어우, 항아리도 닦아줘야지. 반짝반짝거리게.
좋아야 돼.
응?
이거 파주기 보라색 이파리 치고 이렇게 깻잎 딱 하나 옮겼으면.
응. 어, 맞아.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 되겠네.
그리고 얘네들은 고추야, 고추. 이 옆에 있는 애들도 고추야. 여기 이것도 고추.
어,
고추. 이끼 옆에 있는 애들.
어.
여기 콜라 병 안에 두 군데야.
방울토마토가 노란 게 열었구나.
노란 거야?
응, 노란색이 저거 방울토마토.
얘는 까마중. 까마중 여기다가 막 옮긴 거야.
응,
야생화, 야생화. 아유, 야생화. 우리 너무 좋아하는 거, 이거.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, 이거. 우리.
응, 민들레.
아, 민들레 알지? 이거 날리는 걸 너무 좋아해.
응.
물속에 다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사람들 싫어하지? 민들레 씨.
아, 걔, 지금 뭐, 다 시기가 지나서.
자라는 거. 미국은 이거 민들레 너무 싫어해.
응.
Dandelion 다 죽여버려. 꽃 옮겨다 놨습니다. 파초인가, 뭐 진짜 도마도가 노랗구나. 나 잘못된 건 줄 알았더니. 아, <laughs> 생각의 차이인데.
노란 토마토. 응,
안 먹어본 게 아니고 먹어봤는데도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해.
응. 생각을 하세요.
어.
응.
<laughs> 이 옆에 자라는 애들이 고추 못
아, 고추.
아니, 파르글라. 오들이, 매들이
<laughs> 할머니 농사져요. <laughs> 호미로 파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 그래서, 아우.
다 했어. 여기다가,
예.
얘네들 여기다가 세워놔.
아, 이끼.
이끼, 봄나물.
음, 이렇게 다 나가.